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상장 및 airdrop이 상당히 유력한 요 코인 관련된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급하게 방송을 좀 켰습니다. 새벽에 세력이 입성과 동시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라는 거죠. 제가 미리 드렸던 오리진 프로토콜이라는 코인 새벽에 세력이 입성한다는 말씀 드렸었고, 제 말 믿고 새벽에 탑승하신 분들 40% 넘게 수익을 내시고 다 고점에서 익절해서 수익을 내셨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신규 호재와 airdrop과 관련해서 세력이 입성한 대박 코인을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되세요. 아시겠죠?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셔서 다들 새벽에 수익 챙겼을 또 추가적으로 나올 코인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추천 코인 들고 왔으니까 세력에 입성한 코인, 그러니까 그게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시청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사실상 이 50만 원으로 하루에 5%, 20%씩만 수익을 내도 500만 원은 그냥 챙겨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욕심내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한 10%, 20%, 10만 원씩만 매일매일 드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오늘 새벽에 폭등이 나올 건데 세력들이 지금 호재를 꽁꽁 숨기려고 하는 이 땡땡땡 코인, 요 땡땡땡 코인 관련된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30%에서 많게는 80%. 제가 새벽에 그 거래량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면 150%도 무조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는 거죠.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미 골드만삭스가 지금 대규모 자금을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 자금이 쭉쭉 들어와서 사모펀드 자금이 들어가고 있는 그야말로 미국 신규 상장이 유력한 알트코인이라는 겁니다. 지금 해당 코인 관련돼서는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되는 게 포착이 됐고, 중국 세력들 또한 해당 코인 관련해서 지금 새벽에 매수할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미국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이 지금 상당히 임박하고 발표 직전인 코인입니다. 자, 요 코인 같은 경우 오늘 새벽 한 3시에서 4시 정도의 중국 세력이 입성함과 동시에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한 30에서 80% 가까운 상승이 나올 거예요. 제가 뭐 어제 드렸던 종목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다. 오, 요 코인도 마찬가지로 딱 여러분들 새벽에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때 단타로 먹고 나오시면 됩니다. 제가 목표가 딱 적어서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의 지금 이 자금이 해당 코인 지갑으로 흘러들어온 게 포착이 됐습니다. 이렇게 포착이 된 내용인 거고, 이 차트만 보더라도 대충 차트만 봐도 세력들이 이렇게 가격 관리를 막 눌러주면서 하고 있죠. 널뛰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엄청난 자금이 유입됐는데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그렇게 널뛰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쵸? 그래서 오늘 새벽에 저점에서 최대한 매수한 다음에 미국 발표 이후 오늘 새벽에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다. 자, 어제나 오늘만 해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추천 코인 좀 알려달라고 해서 말씀드렸던 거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 코인 다 알려드렸어요. 일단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697-8451 번호로 숫자 1 딱 구독이랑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숫자 1 딱 적어가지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아침에 한 중국 세력들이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이 코인 이름, 중국 거래소 승인과 동시에 새벽에 중국 세력들이 입성이 이 70% 최대는 370% 이상 수익 예상인 미국 발표 호재 코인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실시간으로 제가 영상 같이 보여드리는 거고 그냥 문자만 보내시면 코인 이름 땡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얼마까지 올라갈 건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시간이랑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내일 아침에 또다시 실시간 방송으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받아가서 돈 벌어 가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